예? 영국의 월세가 얼마고 프랑스의 월세가 얼마고 파리에, 대한민국 비싸니까 저거 깎아라 난리쳐라, 이 문제가 아니라니까. 예? 우리가 지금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뭐 그 얘기를 다 할 수는 없고, 뭐 또 뭐 착한 코스프레 하면서 너는 뭐 투기니 뭐 너는 악마니 뭐 이딴 식의 이분법적으로 또 덤비는 사람들이 많은데, 본인 일에 닥쳐보면 알아요. 본인한테 직접 닥쳐보면. 예? 주택 보급률은 100%를 채울 수도 없고요. 그리고 주택을 갖고자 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. 예, 집을 안 가지고 있어야 또 혜택을 많이 보는 부분도 있고, 굳이 뭐 필요 없는 사람도 있고, 또 굳이 뭐라고 자기 집을 또 가지고 싶은 사람도 있고. 예? 지금 우리가 경계해야 될 거는 이거는 없잖아요. 그냥 무조건. 그러니까 강남의 집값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, 그죠? 도덕적으로 너희들은 부자니까 뭐 그 정도, 응? 규제해도 돼. 아니 법이 그런 법이 어디 있어. <laughs> 진짜 부자인 줄 알아? 예? 아니 <laughs> 아 참, 내 얘기할 수도 없고 참. 속빈간 강정이라고 하죠. 이게 돈 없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사고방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나는 3억짜리 집 살고 쟤는 30억짜리 집 사니까 나보다 제가 10배를 더 쓸 수 있는 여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다른 문제라니까 전혀. 아유.